이제 뭐 유튜버들, 대형 유튜버 분들이 2열의 히터가 나오지 않는 것은 정상이다. 2열은 자, EV9 2열 시트고요. 현재 시간 10시 44분, 그리고 온도가 10.5도 정도 찍힙니다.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자, 그러면 히터를 가동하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이 맞추시는 25도 정도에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토로 틀어둘게요. 자, 25도로 오토 3단으로 10분 동안 틀었습니다. 10시 55분, 54분 됐고요. 자, 10시 54분, 아까 44분에 히터를 켰었는데요. 자, 10.5도였는데 지금 4.5도로 더 떨어졌습니다. 왜냐면 집에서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laughs> 6도가 더 떨어진 것 같고요. 좀 더 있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10분이 지날 때까지 2열은 4.5도를 유지하고 있네요. 자, 11시 4분이 됐고요. 여전히 5.2도입니다. 2열 온도가 충분하게 올라가지 않고 있어요. 자, 뭐 1열은 괜찮아요. 1열에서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데 2열에 탑승하신 분들은 춥겠죠. 자, 그런데 제가 그동안 뭐 EV6라든지 아이오닉6라든지 히터 이제 이야기를 드리면서 그동안 이제 뭐 유튜버들, 대형 유튜버 분들이 2열에 히터가 나오지 않는 것은 정상이다. 2열은 에어컨 구멍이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2열 분들이 추울 수밖에 없었는데 EV9은 천장 히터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2열 천장에 이렇게 히터 구멍이 있고 온도 조절 장치도 있어요. 그래서 기존 차량들은 보통 여기 시트 하단에 그 송풍구가 마련이 되어 있었는데 그거는 히터 구멍이 아니다, 그렇게 뭐 말을 했었고 유튜버들도 그렇게 말을 했는데 제가 그게 무슨 <laughs> 말이냐, 그럼 2열이 히터가 안 나오면 춥지 않느냐 이렇게 말을 했었어요. 그런데 전비를 뽑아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자, 아무튼 EV9은 이렇게 천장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천장에 걸 안 틀었을 때 상태, 그러니까 뭐 일반적인 전기차, 현대기아 전기차 2열의 히터가 안 나오는 상황은 뭐 이런 상황이에요. 20분, 지금 22분째 틀어도 5.6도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상당히 춥겠죠. 그래서 저도 예전에 2열에 탈 일이 없으니까 뒤에서 춥다고 하면 이해를 못했어요. 야, 뭐가 춥냐 이랬는데 2열 분들은 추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지금부터 이 EV9에 있는 2열 천장 히터를 한번 틀어볼게요. 자, 25도 오토로 틀었습니다. 자, 2열 히터를 틀면서 바람이 정말 강력하게 나오고 있어요. 이 정도면 2열 분들이 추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2열 온도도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3도 이상 올랐죠, 몇 분 만에. 2열을 트시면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동안 2열에서 어쩔 수 없이 춥게 지내시던 분들, 2열 히터 EV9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재밌는 점이 있습니다. 1열 히터, 2열 히터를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할 수 있게 해두다 보니까 주행거리에 별도로 영향을 미치네요. 제가 방금 테스트를 해봤었거든요. 자, 2열을 한번 꺼볼게요. 1열은 둔 채로. 자, 1열은 이쪽에 보시면 나오고 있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거고요. 2열만 꺼볼게요.
자, 지금 363이죠. 꺼볼게요. 자, 392로 오릅니다. 다시 켜볼게요. 363. 자, 이렇게 되고 1열만 끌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2열은 켜둔 채로 1열을 한번 꺼볼게요. 아직 차 받은 지 얼마 안 돼서 어떻게 끄는지 모르겠어서 이렇게 끄는 건가? 자, 447이 되네요. 자, 그런데 1열을 끄면 자, 2열 또 꺼집니다. 2열 틀어볼까요? 2열을 틀면 2열만 틀면 이제 2열만 나오네요. 1열을 안 켜져요. 자, 400km가 되어 있고, 여기서 또 제가 1열을 튼다면 자, 369로 또 떨어지는 상황. 자, 그러니까 1열을 틀었을 때 2열을 틀 수 있고요. 근데 1열에서 꺼버리시면 1열이 다 꺼집니다. 그리고 1열이 꺼진 상태에서 2열만 켜시면 2열이 작동을 하고요. 또 그 상태에서 1열을 켜시면 1열까지 작동을 합니다. 또 여기서 제가 끄면 2열 또 꺼지겠죠. 447. 자, 꺼졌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전기차에서 히터는 이제 쓰는 만큼 뭐 전력 소모가 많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안 켜고 겨울철을 나시는 분들도 계시고 충분히 틀면서 충전을 많이 하는 분들도 계신데, 일단 그동안은 2열 분들이 어쩔 수 없이 춥게 지내셨다고 친다면 이제는 2열 분들도 충분하게 따뜻하게 지낼 수 있다. 겨울에도 EV9은. 하지만 전력 소모가 거의 2배로 <laughs> 발생을 할 것 같다. 자, 이렇게 정리를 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추가적인 겨울 테스트 앞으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쌈TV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